안녕하세요. 내집 찾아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심곡동에 나와봤는데요. 자, 위치는 인천 2호선 서구청역 이용 가능하신데요. 지금 도보 5분으로 가능하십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고요. 지금 무입주로도 입주 가능하십니다. 지금 분양가 2천만원 할인 이벤트 들어갔고요. 주차도 지금 자주식으로 가능하십니다. 자, 여기 주변에 초중고 굉장히 가까이 있고요. 지금 대형마트, 대형병원까지 잘 인접해 있습니다. 자, 인테리어는 화이트 톤으로 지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전실이고요. 안쪽에 키 큰 장 2칸으로 해가지고 신발 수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맞은편에도 지금 상부하부 반칸으로 해가지고 신발 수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차키 같은 거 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중간방이고요. 중간방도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안쪽에 베란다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다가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냉장고 자리 하나 보이는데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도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큰 모습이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돌아가시면은 부부 욕실이 보입니다. 부부 욕실에 지금 환기창 잘 시공되어 있고요. 수건 수납장이랑 젠다이랑 세면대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여기 냉장고 자리가 보이고요. 냉장고 자리 옆에 식재료 둘 수 있는 공간이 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자, 주방입니다. 주방도 냉장고 자리 하나 더 보이고요. 지금 디귿자로 해가지고 주방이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아일랜드 식탁이랑 3구 가스레인지랑 조리대까지 잘 보이는 모습이고요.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깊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화이트랑 우드톤으로 지금 상부하부 포인트 주셨고요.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메인 욕실을 보실 겁니다. 메인 욕실도 지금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. 수건 수납장이랑 젠다이랑 세면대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세면대는 지금 타일로 해가지고 마감 처리해 주신 모습이고요. 자, 천장에 라인 조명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도 지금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닙니다. 지금 굉장히 크게 잘 나온 모습이고요. 거실입니다. 거실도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TV 자리는요, 지금 타일로 벽면 마감 처리해 주신 모습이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소파 자리고요. 소파 자리도 지금 이렇게 3인에서 4인까지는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. 자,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잘 보셨을까요? 보신 것과 같이 현장 지금 위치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. 지금 무입주로도 내 집 마련도 가능하시고요. 지금 분양가도 지금 대폭 인하했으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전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